가게에 출근을 했습니다. 이제 오즈모로 찍고 있는데 제가 어디를 봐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이제 새로운 맥세이프를 만들어서 샘플이 도착했는데 너무 귀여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예요. 가을을 맞이하여 이제 도토리 마켓을 만수점에서 준비 중인데 그때 판매할 단풍이 맥세이프 카드 슬롯, 그리고 다람이 맥세이프 카드 슬롯. 색감이 엄청 잘 나와줬어요. 그래서 아주 쏙 뿌듯하고, 그다음에 짜잔! 토마토 카드 슬롯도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텐에스 기종이라서 맥세이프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맥세이프 케이스도 제가 다시 제작해서 붙였더니 엄청 잘 붙어있어요. 제가 이제 카드 슬롯을 여러 개 또 주문을 해서 포장을 해야 되는데 이 뒷대지를 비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포장할 제품들입니다. 반냥이가 인기가 많아서 조금 많이 해놨고 나머지는 소량만 해놨어요. 여기 이렇게 우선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비닐을 닫는 게 더 효율적. 새로운 카드 슬롯 제품 사진을 찍어줘야 해서 저의 나무 책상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겸 점심으로 흑후추 훈제 오리와 청경채를 같이 볶았고요. 이거는 밤호박으로 만든 치즈 어쩌구입니다. <laughs> 다 떨어뜨리네. 어쩌저쩌저쩌. 고마워. 앉아. 오, 엎드리기까지? 손. 오이구 새끼. 이쪽. 아이고 새끼. 어, 너무 귀여워 얼굴. 어, 귀여워. 오늘은 리무버블 스티커가 오랜만에 제작을 해가지고 요거를 또 포장을 해야 합니다. 완전 포장의 늪이에요, 지금. 지금 삼각대 없이 세워놓았는데 밑에가 펀펀해서 나름 잘 서있네요. 포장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대지를 넣었으면 스티커를 한번 넣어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게 비닐이 깊어서 넣기가 조금 불편해요. 언니 주세요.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모 안녕. 아구 잘하네. 안녕. <laughs> 지금 요 두 개 업로드 완료했습니다. 한번 보면 지금 오 퍼센트 할인 중이고 어제 사진을 진짜 많이 찍었는데 카드 슬롯에 어울릴 카드 스티커를 조합해서 올려놓느라 시간이 진짜 많이 걸렸고 손이 진짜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밀피 파우치는 매장에서 부평점이랑 만수점에서는 보고 고르실 수 있는데 온라인은 랜덤이라 천 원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답니다. 드디어 끝! 이모 사랑해 해야지. 어구 잘하네. 만세. 아치. <laughs> 이거, 이거 커튼 쳐야지. 커튼 쳐줘. 너가 나와야지. <laughs> 너가 나, 너가 나와서 쳐야지. 오, 잘하는데. 문 닫아. 어, 알, 알아? 오! 한번 흔들어서 확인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그 잘했네. 아그 잘하네.
누구신지요?
저예요. 안녕하세요. 펭귄맨이 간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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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한 끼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laughs>
Go, sister, go, sister, go. And the mama that move. And then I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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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e. Gotta go, oh, yeah, yeah, kitty, kitty, yeah, yeah, da, da.
저는 플라이밀 초코 이거 실컷 먹고요. 중지씨는 치킨 볶음밥 해먹는다네요.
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지!
진짜 이만큼 먹었어.
일부러 많이 마시는 척한 거지.
음, 정답?
와우. 이것이 치킨 볶음밥.
Yes.
얼굴. 우와. 얼굴. <laughs> 자.
이거 봐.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카메라야.
엄마.
아, 안녕 해봐. 안녕. 어, 우와.
뭐야?
안녕. 핑크퐁 보여줘. 아, 애기, 애기 상어.
우와. 아빠가.
아, 아빠도 보여줘. 아빠.
엄마?
아, 엄마 보여줘. 엄마. 어, 완전 유튜버다.
귀여워. 너 잘한다.
꽁이 깨봐. 깨. 우와.
손.
<laughs> 귀여워.
돌아.
오. 잘 지났다.
기다려.
냅다 앉는 아기. 예나, 예나야.
하이파이브. 먹어.
앉아라.
응. 엄마. 에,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이쪽으로. 아이고 언니 반가워, 언니 반가워, 언니 반가워.
나 간식 한 번 먹었다고 막 들어오는 거야? 너 처음 봤는데 되게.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옳지. 얼굴 보여줘. 우와, 대박 멋지다. V 해봐. 우와. <laughs> 뭐라고요?
잘했습니다.
네, 잘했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왔어? 다음에 잘 나오게 고쳐놓을게요. <laughs> 얼굴 나와도 돼요?
아니요.
몸만 나오게.
아, 괜찮아요.
나 태명 처음 들어봤는데? 현식씨. 야, 위로 와야지.
안 돼, 안 돼.
위로.
그니까.
감지 중.
아, 감지중.
오, 됐다.
오, 됐다. 어, 됐다. 엥?
책걸 보여주세요.
응. 색깔 보여드릴까요?
네.
색깔 이렇게 팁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여기다가 해볼게요.
네?
너무 아름다워.
와.
이게 광이 미쳤어요. 그냥 완전 자연스러운 광.
어, 진짜 예쁜 핑크색이네.
진짜 예뻐요.
어, 벌써부터 예쁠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색깔 약간 쿨 핑크인데 엄청 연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오, 진짜 예쁘다.
이게 같이 바르면 너무 이뻐요.
오.
아,
그것밖에 안 먹나 봐.
네, 우삼겹. <laughs> 우삼겹만 먹어요. 쓰레기 봉투 주셨어요. 완전 개꿀. 만두를 사겠습니다. 만두. 여기 있네요. 네, 가셨습니다.
화장실 가셨어요.
아, 네. 어. 조심해야지. 한쪽엔 장바구니, 한쪽엔 가방. 퇴근 완료. 달걀을 너무 많이 넣었습니다.
계란의 익힘 정도가 This food is named uh
Your name, what's your name?
<laughs> what's the name?
오늘 아침 겸 점심은 우삼겹찜입니다. 우삼겹찜입니다. 오늘은 양파도 참소스에 넣어봤어요. 근데 진짜 배신이었던 게 참소스가 당류가 사십이 그램이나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저당 참소스가 나와서 요거를 사봤습니다. 요거는 당류가 사 그램만 들어있대요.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 입술은 안 발랐고요. 세미가 준 셔츠인데 이렇게 겉옷으로도 입을 수 있는 거를 입고 오늘 출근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 Hi! 빡빡이! 아까 애기 손님이 할머니랑 같이 왔는데 애기가 이걸 절 주면서 비타민 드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사탕을 주었어요. 우리 바꾸자 이러면서. <laughs> 이리 와. 이모한테 와야지. 으이구, 손 다쳤죠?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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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 이구, 손 아야 있죠? 오, 손 아야 있죠?
간식 먹을 사람?
네? <laughs> 오, 양손으로. 간식 먹을 사람?
네, 해야지.
김돌이 미용 완료. 인천대공원에 왔습니다.
얘랑 왔어요. 토리? <laughs> 토리는 인천대공원을 엄청 엄청 좋아해요. <laughs> 얜 기분이 좋으면 코를 이렇게 갖다 대요. <laughs> 왜 누나 왜 쳐다봐? 어머나, 그거 뭐냐는 건가? 이거 카메라야. 아이고! 이거 카메라야. 아이고. 너 카메라 뭔지 알아? 가자! Let's go! Let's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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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이거 되게 잘 쳐다보네? 오, 이거 되게 <laughs> 그, 이거 왜 이렇게 잘 쳐다봐, 너? 너 카메라는 안 좋아하잖아. 아, 귀여워. 이거 도대체 뭐예요? 인천대공원에 이런 하트 의자가 있는데 엄마랑 오면 여기에 꼭 한 번씩 앉아주거든요. 토리를 앉혀봤습니다. 왕코. 지금 오루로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 브런치를 먹을 예정입니다. 오르막길. 이렇게 나왔어요. 원모어백에서 산 것들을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이 다쳐서 조금 여는 게 힘들 수도 있는데 안 다친 손으로 잘 열어볼게요. 요끼 작가님의 원화 키링입니다. 가-, 제가 갔을 때는 서평화 작가님 키링은 다 품절이었고 다행히 제가 갖고 싶었던 요 키링이 남아있었는데 제가 거의 오픈할 때 열두 시에 맞춰서 갖게 됐거든요. 어쩌다 보니. 짠! 빵 같은 사람과 여러 가지 식빵, 메론빵, 케이크, 도넛 요런 게 담겨져 있는, 그려져 있는 키링인데요. 요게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바탕이 은색이어가지고 엄청 반짝반짝하게 빛이 나는 그런 재질이에요. 뒤에는 별 모양 천이 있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육천 원입니다. 이름은 아바타래요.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 모습이 그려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거는 귀여운 와앙 메모지고요. 가을맞이 도토리랑 다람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예전에 백년서점 갔을 때 또 다른, 어, 요렇게 생긴 떡메모지에 작가님 사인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요 버전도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가을 운동회라는 이름이고 미니 포스터예요. 사천 원입니다. 제가 방 벽을 꾸미는 거를 엄청 좋아해서 아마 새로 이사갈 집에서 요거를 붙이면 귀엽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서평화 작가님 그림들은 항상 디테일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어지는 그림인 것 같아요. 요것도 엽서인데요. 이거는 달과 별, 밤의 노래 이천 원입니다. 앞뒤로 되어 있고 뒤에 편지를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도시락을 싸자 손수건 만 육천 원인데요. 열어볼까요? 제가 요즘 도시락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그걸 보면은 괜히 저도 도시락 싸서 다니고 싶고 되게 많은 그 집밥, 집밥 먹을 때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즐겨보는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이런 식재료들도 되게 많고 당근도 이렇게 꽃 모양 커팅된 거 해서 막 도시락 많이 싸거든요. 그리고 제가 주먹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요 주먹밥도 있고 요 앞치마 디테일도 귀엽고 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작가님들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단춤 작가님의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말풍선 스티커예요. 다이어리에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 후카후카 스튜디오 벤또 에폭시 실 삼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랑 좀 결이 이어지지 않나. 제가 또 집밥을 만들어 먹는 일들이 많아서 다이어리에 하나씩 콕콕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샀습니다. 만족!